전설에 따르면 천하를 지배하는 것은 무력이 아니라고 합니다. 진정한 힘은 바로 모든 것을 살 수 있는 압도적인 재력에서 나옵니다. 오늘 그 전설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시스템, 지금 당장 거래를 시작해. 내 전 재산을 걸고 저 하늘의 천둥번개를 사겠다. 얼마가 들든 상관없어. 이 세상의 모든 이치는 돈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지.
하늘이 분노하여 내리는 천벌조차 그의 황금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거대한 뇌전이 쏟아져 내리지만 그것들은 닿기도 전에 금화로 변해 흩날리기 시작합니다. 그래, 바로 이거야. 내 수련치는 거래량에 비례한다. 방금 1000겁을 매수했으니 이제 내 경지는 신선의 단계에 진입했을 것이다. 더 이상 두려울 것은 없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이 모든 전설의 시작점인 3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당시 그는 그저 몰락한 가문의 가난한 상인에 불과했습니다.
이봐 한서진, 네 녀석이 감히 내 구역에서 장사를 하겠다고? 빈털터리 주제에 썩 꺼지지 못해? 오늘 내로 점포를 비우지 않으면 뼈도 못 추리게 해주마.
공손대인, 말씀이 너무 지나치시군요. 상도덕도 모르십니까? 이 가게는 내 아버지께서 남겨주신 유산입니다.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하하하, 상도덕, 힘없는 놈이 지저대는 꼴이라니. 얘들아, 이 녀석에게 진정한 자본주의의 맛이 아니라 주먹의 맛을 보여줘라. 가게를 전부 박살내.
그 순간 절망에 빠진 그의 눈앞에 기이한 빛이 번쩍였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동화줄처럼 누구도 예상치 못한 시스템이 각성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게 뭐지? 눈앞에 글자가 떠다녀? 최강상인 시스템 가동? 초기 자금 지급? 내 손에 쥐어진 이 금화 하나가 내 운명을 바꿀 열쇠란 말인가?
시스템의 알림음과 함께 그의 머릿속으로 거래의 법칙이 주입됩니다. 이 금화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상대방의 공격조차 매수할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이었습니다.
저기 달려오는 덩치 큰 녀석. 시스템, 이 녀석의 충성심을 산다. 가격은 얼마지? 금화 한 입. 좋아, 거래 성립이다. 당장 멈추게 해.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먹을 휘두르던 깡패가 공중에서 멈칫하더니 갑자기 방향을 틀어 자신의 고용주인 공손대인을 향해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이 미친놈이 어디를 보고 주먹을 날리는 거야? 나는 내 주인이야. 돈을 준 건 나라고. 아, 이거 안 놔? 내 비싼 옷이 다 찢어지잖아.
보셨습니까? 돈의 주인이 바뀌면 충성심도 바뀌는 법이죠. 공손대인, 이제 이 거리의 주인은 당신이 아니라 바로 접니다. 썩 물러가시죠. 그날 이후 한서진의 이름은 상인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퍼져나갔습니다. 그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운명까지 거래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주인님, 보고드립니다. 최근 흑혈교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들이 전설의 용의 심장을 노리고 경매장에 잠입했다는 첩보가 들어왔습니다.
흑혈교라. 그 피에 굶주린 놈들이 감히 내 구역에 발을 들이다니. 용의 심장은 내 다음 단계 수련을 위한 필수 아이템이야. 절대로 뺏길 수 없어.
하지만 그들의 우두머리인 혈조장로는 잔혹하기로 소문난 자입니다. 무력으로 충돌한다면 우리 호위무사들만으로는 피해가 클 것입니다.
걱정 마라, 설화야. 무력으로 안 되면 재력으로 누르면 그만이다. 그들이 칼을 갈아올 때 나는 금화로 산을 쌓아 그들을 묻어버릴 테니까 경매장으로 가자. 천공의 경매장은 대륙의 모든 부호와 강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오늘 밤 이곳에서 피 튀기는 돈의 전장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의 메인 이벤트, 천년 묵은 활용의 심장을 소개합니다. 시작가는 영석 50만 개입니다.
<laughs> 저 영롱한 붉은 빛, 내 마공을 완성하기에 딱 좋구나. 영석 100만 개, 감히 누가 흑혈교의 장로에게 대적하겠느냐?
고작 100만 개라니 장로님 체면이 말이 아니군요. 저는 그 두 배, 200만 개 부르겠습니다. 좋은 물건은 주인을 알아보는 법이죠.
이 건방진 놈이 어디서 굴러먹던 뼈다귀냐? 내 앞길을 막으면 돈이고 뭐고 내 놈의 목숨부터 가져가겠다. 300만 개.
목숨이라? 그거 참 무서운 협박이군요. 하지만 저는 협박도 돈으로 삽니다. 500만 개. 그리고 당신의 그 시끄러운 입을 다물게 하는데 추가로 10만 개 더.
경매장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500만 영석은 작은 국가 하나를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한서진의 재력은 이미 인간의 상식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은 못 참아. 돈으로 안 된다면 힘으로 뺏겠다. 흑혈교도들이여, 저놈을 죽이고 용의 심장을 탈취해라. 공격하라.
이곳은 신성한 경매장입니다. 무력 행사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경비병들, 손님들을 보호하고 저 난동꾼들을 제압하세요.
주인님, 놈들이 떼거지로 몰려옵니다. 제가 길을 열 테니 어서 피하십시오. 이곳은 위험합니다.
피한다고? 왜 내가 내 돈 주고 산 물건을 두고 도망가야 하지? 시스템 절대 방어 결계 구매. 가격은 1천만 골드. 즉시 발동.
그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황금빛 돔이 경기장을 뒤덮었습니다. 흑혈교도들의 검과 마법이 결계에 닿자마자 힘을 잃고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이따위 결계가 내 흘마공으로 뚫지 못할 것은 없다. 피의 폭풍이여, 저 거만한 상인의 목을 비틀어버려라.
지루하군. 공격하는데 돈이 안 드니까 그렇게 막 쓰는 건가? 그렇다면 나는 네 공격에 소유권을 사겠다. 반사.
뭐라고? 내 기술이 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냐? 그악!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경매장의 소동은 한서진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더 큰 전쟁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흑혈교 본거지에서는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혈주 장로님, 살려주십시오. 저도가 한서진 놈에게 원한이 깊습니다. 제가 놈의 자금줄을 끊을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오, 자금줄을 끊는다. 그 건방진 놈이 돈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군. 좋다, 이번만 살려주마. 대신 실패하면 내 놈의 피로 내 검을 닦을 것이다.
용의 심장을 흡수하니 단전에 새로운 기운이 맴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해. 진정한 신의 경지에 오르려면 막대한 양의 영석이 더 필요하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야겠어.
서진님, 큰일 났습니다. 대륙 곳곳의 상단들이 갑자기 거래를 중단했습니다. 누군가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자금 회전이 막히고 있어요.
공손놈의 짓이겠지. 쥐새끼가 꼼수를 부리는군. 걱정 마라. 그들이 물건을 안 판다면 내가 그 상단 자체를 인수해버리면 그만이니까.
시스템, 인수합병 모드 발동. 이것은 단순한 무력 다툼이 아닌 경제전쟁이었습니다. 한서진은 적들이 공급을 차단하자 오히려 웃돈을 얹어 적의 하청업체들까지 모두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럴 수가. 내 협력업체들이 전부 배신을 때리다니. 돈을 얼마나 뿌려댄 거야. 이대로 가다간 흑혈교에 바칠 자금조차 바닥나게 생겼어. 쓸모없는 놈. 결국 내 놈의 참꾀는 통하지 않았다. 이제 남은 건 전면전뿐이다. 흑혈교 전병력을 소집해라. 천궁의 누각을 피로 물들일 것이다.
어둠의 군세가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검게 물들고 땅은 진동했습니다. 한서진의 공중 요새를 향해 수천 명의 마도사들이 진격해옵니다.
적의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최소 3천, 아니 5천은 되어 보입니다. 주인님, 저희 병력으로는 10분도 버티기 힘듭니다. 탈출하셔야 합니다.
1,000명이라 인건비가 꽤 나가겠군. 설화야, 나는 도망가지 않는다. 저들 모두가 내 잠재적 고객이 될 수도 있으니까 확성기를 준비해라.
잘 들어라, 흑혈교도들이여. 너희가 목숨 걸고 싸우는 대가가 고작 영석 몇 개냐? 지금 즉시 무기를 버리고 투항하는 자에게는 그 100배를 주겠다.
전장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마도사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충성심과 탐욕 사이에서 갈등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이 멍청한 놈들아! 저놈의 거짓말에 속지 마라! 배신자는 즉결 처형이다! 공격해! 저놈의 목을 가져오는 자에게 부교주 자리를 주겠다!
공포가 탐욕을 눌렀습니다. 혈조 장로의 잔인함에 겁을 먹은 병사들은 다시 무기를 들고 함성을 지르며 돌진하기 시작했습니다.
협상이 결렬되었군. 유감이네. 그렇다면 강제 매수를 진행할 수밖에. 시스템, 천공의 포탑 500대 설치, 탄환은 전부 최상급 다이아몬드로 장전해.
눈부신 섬광과 함께 다이아몬드 탄환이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격이 아니라 엄청난 자본의 폭격이었습니다.
서진님, 적의 선봉대가 뚫렸습니다. 하지만 혈조 잔루가 직접 결계를 부수고 들어오려 합니다. 그의 기세가 너무 강해요.
찾았다, 한서진. 네 놈의 돈지랄도 여기까지다. 내 필살기 혈의 만파를 받아라. 이 일격으로 네 놈과 내 재산을 모두 가루로 만들어주마.
저 기술은 위험해. 그냥 막기에는 리스크가 크다. 그렇다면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걸고 일시적 신성을 구매한다. 타임 세일은 없나?
그의 계좌 잔액이 0이 되는 순간 하늘에서 거대한 황금 기둥이 내려왔습니다. 상인의 도가 극에 달하여 잠시나마 재물의 신이 강림한 것입니다.
이것이 파산의 힘인가? 잃을 것이 없는 자가 가장 강하다는 말이 있지. 혈조, 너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비싼 수업료를 내게 될 것이다.
이건 말도 안 돼. 이 인간이 어떻게 신의 힘을 낼 수 있지? 내 몸이 황금으로 변하고 있어.
너를 순금 동상으로 만들어 내 정원에 장식해주마. 영원히 그 탐욕스러운 표정을 간직한 채 나를 건드린 대가를 치러라. 거래 종료.
우두머리가 황금 동상이 되자 남은 흑혈교도들은 전의를 상실하고 도망쳤습니다. 전장은 고요해졌고 승리의 함성 대신 황금빛 가루만이 흩날렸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군요, 서진님. 흑혈교는 괴멸했고 대륙의 상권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서진님의 전 재산이 사라져서 어쩌죠?
돈이야 다시 벌면 그만이지. 중요한 건 내 사람들을 지켰다는 거야. 그리고 이 황금 동상 꽤 비싸게 팔릴 것 같지 않아? 경매에 올리자.
그는 빈털터리가 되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부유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쉴 틈을 주지 않는 법입니다. 잠깐, 시스템 메시지가 신성 사용료 청구서? 뭐라고? 내가 쓴 힘이 대출이었다고? 이자율이 50%? 이 도둑놈들아!
최강의 상인 한서진, 그의 진정한 모험은 빚 갚기 위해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과연 그는 천상의 은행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